네, 안녕하십니까. 통기타 칠공팔공 추억여행 장군아비입니다. 오늘 일요일이네요. 아, 감기가 이제 좀 나을 듯 합니다. 아, 그동안 감기 때문에 고생 아닌 고생을 좀 한 것 같아요. 아직 목소리도 안 돌아왔는데. 어, 오늘 우리 그 포항팀들 오늘 다 모인답니다. <clears throat> 아우, 가고 싶어. 우리 댓골님, 기타 잘 치시는 댓골님, 헛방님, 그 다음에 시골 촌놈님하고 오늘 역전 모임을 한답니다. 포항에서. 아우, 그런 자리 가야 되는데. 어, 오늘 시간이 나서 연주 한번 해봅니다. 그 어서 말을 해. 제가 이 노래를 참 좋아했어요. 그 이춘근님하고 부르는, 유익종하고 부르는 노래였죠. 참 노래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통기타 칠공팔공 추억여행 장군아비였습니다. 뒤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